자, 오늘은 연맹장이 쏜다. 많이들 먹어. 어?
먹겠습니다.
먹어 먹어 그래.
연맹장님, 여기요 여기. 아, 연맹장이 늦으면 어떡합니까?
아이, 미안 미안. 전쟁 좀 하느라고. 오, 아, 거기 아니야.
왔어!
관우도 뽑았고
오나라 아주 쓸어버릴라.
하는 걸 제갈량 뺨치는 전략으로 받아
치기는 무슨 오나라는 무슨 오세오나라야? 완전 자동문?
인 줄 알았지? 함정이다 이 짜샤!
어? 혹시 순정 맞춰?
상금 조선?
전군 진격!
투석기 집중!
천하 통일은
우리가 한다! 이것은 게임이 아니다. 삼국지 그 자체다.
이거 게임 맞는데? 진짜 재밌는 삼국지 게임 그 자체! 삼국지M 지금 다운로드 받으세요. 아직 끝난 게 아니다. 보아라, 우리의 지원군을!
저기 제가 핸드폰을 놓고 가서요. 죄, 죄송, 죄송합니다.
무릎이 좀 안 좋아가지고. 핸드폰도 잘 챙겨.